자, 앞서서 제가 그 2004년도에 서울시는 이 재개발 사업들을 어떻게 할 건지 도시주거환경정비기본계획을 2004년에 만들었다고 했는데 그게 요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 2025년도에 2025 서울특별시 도시주거환경정비기본계획이라 그래서 2015년 9월에 서울시가 기본계획을 다시 이제 변경해서 발표를 합니다. 이때는 약 300개 정도의 재개발 정비 예정구역 및 재개발구역, 정비구역에 대한 내용이 주택 재개발 사업 부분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2025 기본계획을 보면 여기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정비구역 지정을 하겠습니다 정도에 대한 큰 밑그림 정도만 있고 개별 재개발 구역에 대한 얘기는 이 자료 안에는 포함은 하지 않고 있더라고요. 자, 이 자료는 여기 지금 링크 있죠? 예, 이 링크 가셔서 보시게 되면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주로 보셔야 되는 재개발 투자, 서울시 안에 지금 추진되고 있는 재개발 구역에 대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보셔야 될 자료는 요건데, 예, 지금 여기 보시면 뭐 이런 내용이 얼추 있습니다. 내용이 되게 두껍습니다. 몇백 페이지 되는 내용인데, 왜 우리가 이런 재개발 사업을 해야 되며, 재개발 사업을 할 때 어떤 어떤 기준으로 할 거며, 뭐 이제 그런 내용들 구구절절하게 설명하는 내용들이 되게 많이 있고요. 용적률을 어떻게 줄 수 있고 등등, 여기는 왜 용적률이 이렇게 되느냐, 그런 거에 대한 밑설명들이 있고 나서 이제 이 기본계획의 핵심이 뭐냐면 나중에 가면 이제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여기 지금 용산구의 사례를 들었는데 각 구청별로 정비 예정, 여기 이 지역들을 재개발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등등을 이제 이 표시하고 지도 안에서 표시해 놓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떤 형태로 할 건지, 뭐 기본적으로 무슨 뭐 용적률은 층수는 어떻게, 건폐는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갈 건지에 대한 기본 계획을 잡아놓은 내용이었어요. 자, 한번 좀 요 디테일한 내용을 하나 좀 보도록 할까요? 요거는 이제 이 기본 계획에 나타난 이 정비 예정 구역들 또는 이제 정비 구역에 대한 얘기인데요. 보시면 용산구의 재개발 구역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죠? 예. 진짜 별로 없습니다. 남아있는 재개발 구역도 별로 없고요. 예. 그럼 용산이 되게 낙후되었고 낡았다라고 하는데 나머지는 뭐냐? 용산에 이제 나머지는 이 재개발 사업에 드러나지 않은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라는 방식 사업이 이제 한강로 주변으로 일부 있고, 그 다음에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 방식의 사업이 일부 있는데, 낙후된 주거지역들이 많이 있는 반면에 실제 이렇게 계획이 반영돼서 가고 있는 곳들은 뭐 좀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일단 2004년 기준이었기 때문에 이 이후에 추가적으로 다른 형태로 구역이 추진된, 이 구역이 지정된 곳도 있긴 합니다. 지정되려고 했다가 해제된 곳도 있고 얽혀 있긴 하지만, 자, 내용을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빨간색 표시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어디냐면 표시를 해서 지금 10, 11, 12, 13, 14, 15 이렇게 있는데 이 지역은 뭐냐면 뭔가 재개발 사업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 앞에서 이렇게 반영되었던 지역인데 요 뭉쳐있는 이 지역이 한남 뉴타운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래서 이 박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죠. 박스가 그려져 있는 이 부분이 한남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금 이제 지정돼서 사업이 가고 있는 그런 지역인데, 뉴타운으로 먼저 지정하고 2004년 기본계획 수립할 때도 이 블럭들 같은 경우는 재개발 사업에 추진이 필요합니다라고 해서 정비 예정구역으로 했던 곳입니다. 지금은 5개 구역으로 재정비 촉진계획이 2009년에 수립되었다가 한남 1구역이 구역에서 제척돼서 빠져나간 상태에서 4개의 구역이 사업이 지금 추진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지금 보이시는 9번 같은 경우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 재개발이 아니고, 요 8이라고 써져 있는 데 같은 경우는 재개발 검토 예정한 곳이었는데 재개발 사업은 추진 안 됐어요. 여기가 뭐 장지도길, 뭐 회나무길이라고 유명한 그 블럭이 포함되어 있는 일종의 도시재생 사업이 나중에 자발적으로 진행된 곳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런 데들도 검토 예상 지역인데 아직 지금 재개발 사업 가지는 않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3번, 4번, 1번, 2번 있는데, 지금 1번 같은 경우가 그 효창 6구역이라고 하는 곳이고, 그 다음에 3번이 효창 4구역, 4번이 효창 5구역입니다. 그래서 2004년 기본계획이 수립된 내용에 따라서 쭉 재개발 사업이 진행됐는데, 요 세 개는 사업이 진행돼서 3번은 입주를 했고 4번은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이고, 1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주하고 아마 조만간 분양에 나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2번 같은 경우는 한동안 사업이 잘 진행이 안 되다가 작년부터 사업이 지금 재추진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밑그림이 이 기본계획 안에 보면 나와 있다는 얘기인 거죠. 요거는 이제 제가 재작년에 찍어놨던 사진인데 업데이트를 좀 했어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작년도에 입주를 마쳤습니다. 효창 4구역 재개발해서 마무리한 지역이에요. 자, 이렇게 결국 기본계획을 수립한 지역 중에서 요건이 갖춰진 데가 추후에 정비구역 지정이 되고 도시민 주거환경정비법에서 정하고 있는 절차에 따라서 사업을 마무리해서 이렇게 아파트가 되어 입주를 하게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효창 5구역 롯데캐슬 센터포레인데, 지금 이것도 이제 사업 재작년 말 정도의 사진을 찍었던 것 같은데 현재는 골조 다 올라가서 페인트 칠 조금씩 하고 있어요. 자, 다른 지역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어딜까요? 네.
동작구입니다. 예, 동작구. 동작구에 마찬가지로 재개발 이렇게 할 만한 곳들이 있습니다. 기본계획 안에서 다뤄놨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뭐 용적률, 층수, 건폐율, 그다음에 추진 단계는 어디를 빨리 하고 천천히 할 거냐 등등을 이렇게 나눠놨는데, 지도가 이렇게 거꾸로 되어 있으니까 잘 안 보이죠. 동서남북 방향 맞춰서 좀 보도록 할게요. 동작구의 재개발 구역이 많아 보이나요? 안 많아 보이시나요? 전체적으로 볼 때. 재개발 사업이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도 생각보다 이렇게 지도를 놓고 살펴보면 그 안에 재개발 구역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은 구가, 특별히 많은 구가 있고 진짜 없는 구도 있고 그래요. 동작구 같은 경우는 이제 3차 뉴타운으로 2차 뉴타운으로 2003년도에 요 일대가 뉴타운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노량진 뉴타운이죠. 그거 말고는 상도동 쪽에 재개발 구역이 일부 있었고요. 그다음 본동 쪽에 재개발 예정 구역이 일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흑석동 쪽에도 재개발 예정 구역들이 일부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2004년도에 이렇게 추진됐던 건데, 상도동 재개발 구역들은 상당수 해제가 됐어요. 네, 지금 추진 안 되고 있고, 본동 같은 경우도 10번이라고 써져 있는 이게 한강대교거든요. 한강대교 남단에 있는 10번 같은 경우는 본동 5구역이라는 이름으로 사업이 잘 추진해서 마무리가 됐고, 11번, 12번 같은 경우는 사업이 추진이 안 됐죠. 뭐 지금 다시 추진하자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노량진 뉴타운 같은 경우는 사업이 2003년에 뉴타운 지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의 어떤 열의, 동의가 조금 부족해가지고 더뎠죠. 이유는 주로 이제 다가구 주택이라든가 이런 건물, 주택들 큰 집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런 분들이 월세 받고 좋은데 학원가 있고 그래서 월세 받기 좋고 그런데 뭐 재개발하냐, 재개발 사업에 미온적이었던 분들이 많이 계셔서 좀 더뎠지만, 한편 그래서 이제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된 재개발 구역은 적지만 앞으로 분양 나올 물량들, 이런 애들 굉장히 많은 유망한 뉴타운으로 꼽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뉴타운 사업 같은 경우는 나중에도 조금 더 보충해서 설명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이 재개발 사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생각해서 이 지도를 놓고 볼게요. 이 동네에 재개발 사업 하나 하나 한다. 또는 뭐 1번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에 재개발 구역 지정해서 재개발 사업 하나 한다고 가정할게요. 그럼 여기만 아파트 몇백 세대짜리로 딱 만들어지고 끝납니다. 그러면 그 아파트 좋을까요? 나쁠까요? 주변은 다 주택가고 이 아파트로 들어오는 진입로는 여전히 좁고, 얘만 집 깨끗하게 져놓으면 뭐예요? 주변의 인프라라든가 이런 게 별로 개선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뉴타운 사업은 추구하고자 했던 방향은 뭐냐면 이런 재개발 구역들을 묶어가지고 같이 다 깔끔하게 정비를 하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파트가 단지가 되게 되면 주변에 진입하게 되는 도로라든가 이런 것도 정비할 수 있고, 기존의 재개발구역 하나하나 하면 요 2번 같은 거, 4번 같은 거 재개발 하나 한다고 해서 요 땅에다가 학교 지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학교를 지으려면 굉장히 큰 면적이, 재개발 구역이 굉장히 커야 학교를 지을 만한 어떤 그런 면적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학교라든가 부족한 기반시설들을 넣어야 되는데, 재개발구역, 단일 재개발구역들만으로는 그 지역에다가 그 지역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반시설을 넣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같이 해서 이제 재개발 구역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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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을 기부 체납하게 되면 그런 같이 쓸 수 있는 기반시설들을 충분히 확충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 강북에서는 가지지 못했던 그런 이 주거 인프라를 강남에서, 강남은 애초에 도시계획을 할 때부터, 이 토지구획 정리 사업을 할 때부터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도시를 만들었지만, 이제 강북에도 그런 걸 넣을 수 있지 않겠냐? 그러면 강남만큼 살기 좋은 주거지역이 강북에도 만들어질 수 있지 않겠냐? 뭐 뉴타운 사업이 추구했던 바가 그거였습니다. 그걸 통해서 강남북 균형 발전을 하겠다라고 하는 게 모양새였는데, 이제 그런 밑그림이었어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2차 뉴타운이었고요. 서울시는 2000년대 중반에 뉴타운 사업을 본격적으로 했거든요. 예, 본격적으로 했는데, 뉴타운 사업을 더 할 만한 데 어디 있을까? 만약 이 안에서 보시면 어디 할 수 있을까요? 재개발 구역이 뭉쳐있는 이런 데도 뉴타운을 해볼 수가 있겠고, 제일 해볼 만한 데는 여기겠죠. 예, 재개발 구역들이 다 뭉쳐있잖아요. 이렇게 예정구역들이. 예, 여기가 흑석 뉴타운이 됐죠. 예, 맞습니다. 여기가 흑석 뉴타운이 돼서 기존에 재개발 사업 추진하고 있던 흑석 5구역, 4구역, 6구역, 8구역, 예, 여기가 이제 7구역이 됐는데, 묶어가지고 재정비 촉진 사업을 해서 흑석 뉴타운이 됐고, 오히려 3차 뉴타운이었던 흑석 뉴타운은 이제 거의 사업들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이제 추후에 지정된 11구역이랑 9구역 정도 남았고요. 예, 9구역 정도 남았고, 3구역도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분양할 거고, 예, 사업이 거의 막바지에 있는. 예. 자, 기본 계획을 보면 어디가 재개발 되려고 하는 건지, 어디를 재개발하겠다라고 서울시가 계획을 잡았는지, 예, 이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계획으로 지정되었던 곳이 무조건 다 재개발 사업이 되는 건 아닙니다. 예, 그냥 예정구역이 되었다라고 해서 재개발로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일정 요건을 갖춰야지 재개발 사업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재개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일정 요건, 아까 보면 서울시장이 구역지정 이렇게 해줬었잖아요. 예. 서울시장이 구역지정 해주긴 하지만 실제로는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심의를 통해서 여기는 이렇게 재개발 사업을 정비구역 지정을 해도 되겠습니다. 법적인 요건을 갖췄습니다. 라고 하면 이제 서울시장이 발표를 하는 거죠.
그럼 구역 지정을 받을 수 있는 요건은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봐야 되는 게 물리적인 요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민들의 동의를 봐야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이렇게 정리하고 있어요. 서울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에 보면 재개발 사업을 위한 정비계획 입안 요건이라 그래서 과거는 지금하고 기준이 달랐어요. 지금 이게 현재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좀 약간 과거는 좀 약간 설명을 좀 보태서 하자면, 옛날에는 이 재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첫 시간에 배웠지만 기반시설이 열악한데 집도 낡았기 때문에 기왕 기반시설 개선을 해야 되는데 집이 낡았으니까 주민들 여러분께서 재개발 사업을 하면서 기반시설도 갖추세요. 그러면 행정청의 지위를 일정 부분 줘서 사업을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가 이게 재개발 사업의 모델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반시설이 열악하다는 얘기는 동네 기반시설이 부족하다는 걸 나타낼 수 있을 만한 요건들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 주택이 낡았으니까 노후불량 건축물이 많으니까 그걸 정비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두 개를 짬뽕해가지고 과거는 어떤 식이었냐면 일반 제곱미터 이상이면서 노후불량 건축물이 3분의 2 이상, 접도율, 호수밀도, 과소필지라고 해서 이 요건 4개를 섞어가지고요. 4개 중에서 2개 이상이 정하고 있는 요건 이상이면 됐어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노후불량 건축물이 3분의 2 이상 아니어도 접도율 40%, 호수밀도 60% 이 요건이 맞으면 재개발구역 지정을 받을 수 있었어요. 또는 호수밀도 60%, 과소필지 40 요거만 받아도 될 수 있었고, 접도율 40에 과소필지 40 요 내용이 맞으면 됐어요. 접도율이라고 하는 거는 도로가 결국 뭐냐면 이 4m 이상 도로, 넓은 도로가 이 넓은 도로에 이 대지가 접하지 못하고 있는 땅들, 결국 길이 너무 좁기 때문에 결국 이 집안으로 들어갈 수, 그러니까 이 집, 대지로 연결될 수 있는, 이 집들로 연결될 수 있는 길이 얼마나 열악하느냐, 이제 이걸 보는 거고, 호수밀도라고 하는 거는 얼마나 집을 빡빡하게 많이 져놨느냐, 정해진 면적 안에다가 집들을 빽빽하게 많이 져놨느냐, 이제 그런 열악함을 보는 지수고, 과소필지라고 하는 거는 이 분할할 수 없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땅이 10평, 20평 뭐 이렇게 작다라고 하면 지을 수 있는 집의 면적, 집들도 대부분 협소주택밖에 못 짓잖아요. 협소주택을 짓는데 땅이 좁으면 주차 하나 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기 힘들고, 그래서 개별적으로 개별 필지에다 집 짓기 힘든 땅들이 재개발 구역 안에 많으면 여기도 그냥 개별 건축을 하기보단 재개발로 가는 게 낫겠다. 이제 열악한 환경을 나타내기 위한 이 지수가 요 3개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요거에다가 노후불량 건축물 요건까지 갖춰서 4개 중에 2개 이상이면 이제 재개발 사업을 하게끔 해줬었는데요. 그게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면 2010년, 12년 정확하게, 예, 아무튼 이제 추후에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렇게 바뀝니다.
노후불량 건축물이 3분의 2 이상인 게 의무예요. 1만 제곱미터의 노후불량 건축물이 3분의 2 이상인 게 무조건 의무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내용 중에 하나가 충족이 돼야지 정비 계획을 입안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도시계획위원회에다가 우리 동네가 노후불량 건축물도 3분의 2 이상이고 나머지 요건에서도 하나가 맞으니까 이렇게 이 동네를 이 예정구역에 있던 지역을 이런 뭐 20층짜리 아파트 몇 개 동으로 짓는 형태의 정비계획을 세우겠습니다 라고 요청할 수 있는 겁니다. 뒷부분에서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설명하겠지만 이 노후불량 건축물 3분의 2라고 하는 게 좀 어려워요. 예, 요새 기준으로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좀 예정구역이 됐다라고 해서 무조건 다 금방 정비구역 지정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다. 그 얘기인 거고요. 자, 그러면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뭐가 있냐면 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정비계획의 입안 제한하고 해서 또 요구하고 있는 게 뭐냐면 토지 등 소유자 60% 이상의 동의, 그 다음 토지 면적 2분의 1 이상의 동의. 물리적인 요건도 갖춰져야 되지만 한편으로 이렇게 재개발 사업 추진하는 것에 대해서 이미 초기 단계, 정비구역 지정을 받기 전 단계부터 적어도 60% 이상의 동의를 해야 되고 면적 기준으로도 2분의 1 이상 동의를 해서 이 두 가지 요건이 맞아야 구역지정 입안을 제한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뭐 이제 거기까지가 과거의 얘기였다라고 하면, 예, 지금은 이제 2025 재개발 기본 계획에 따라서 2025 도시정비 기본계획에 따라서 재개발 추진을 하게 되면 이제 어떻게 하게끔 되어 있냐, 이게 이제 변경된 새로운 정비구역지정 요건이라고 하는 건데, 앞으로 재추진하게 되는, 그러니까 앞으로 기본계획 안에 재개발 예정구역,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정구역 제도도 없어지긴 했습니다만 앞으로 재개발구역을 정비구역지정 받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끔 하고 있어요. 자료는 한번 읽어보십시오. 어떤 내용이냐면 제가 우리 좀 전에 봤던 동의율, 3분의 2 이상의 동의, 그 다음 면적 2분의 1 이상의 동의, 그 다음 구역 면적이 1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노후 불량 건축물이 동수의 3분의 2 이상에서 어떻게 이 노후 불량 건축물이 많아야 된다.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 게 필수 요건이라 그랬잖아요. 예. 요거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 얘기고요. 그 밑에 보면 주거정비지수라 그래서 노후도, 도로 연장률, 세대 밀도 해가지고 새로운 기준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기준 내용에 대해서 이 세 가지가, 그러니까 앞서서는 세 개 중에 하나만 됐어야 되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세 가지를 점수화한대요. 어떻게?
주민 동의 비율, 노후도 비율, 도로 연장률, 세대 밀도를 각각 평가 점수를 둬가지고 얼마나 이 재개발 구역이 노후한지 점수를 맞춰서 이게 기준 점수 70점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기준 점수 이상이 될 경우에 넣어볼 수 있고, 그리고 재개발 구역 지정을 해줄지 말지에 대한 판단은 단순히 그것만 갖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보면 도시계획위원회에다가 이런 심의 자료를 넣으래요. 보면 거주자 분포 현황, 거주 형태, 주민 생활 수준, 거주자 의향조사, 세입자 얘기도 들어야 되고요. 뭐 장소적 특성, 주변 입지 특성 등등을 고려해가지고 이런 내용들을 포함해서 재개발 사업을 하기 위한 정비구역 지정으로 뭐 갈 건지 말 건지 그 내용을 하라 그랬습니다. 뭐 사실 제가 이 단계에서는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이게 아까 2015년에 나왔잖아요. 이거 이후에 이 내용으로 정비구역지정 받은 사례를 아직 지금 보지 못해서, 주택 재개발 사업 방식에서 구역지정 받은 사례를 받지 못해서 과연 어느 정도의 재개발 구역들이 구역지정 받나 사례가 나오면 그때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자, 2단계를 거쳐서 과거에는 이렇게까지 빡빡하진 않았고, 지금은 이제 앞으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앞으로는 가야 된다는 얘기인 건데, 2025 재개발 기본계획이 아니라 과거 2010 재개발 기본계획에 따라서 사업이 추진됐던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는 이 바뀐 내용이 아니라 기존의 내용대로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존의 정비 예정구역에 대해서는 주거정비 지수가 아닌 기존 정비구역 지정 요건을 따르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그래서 과거에 예정구역 되어 있던 데들은 뭐 기존에 있던 내용만 따라서 가면 되니까 스무스하게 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받게 되는 게 정비구역 지정입니다. 정비구역 지정 내용을 조금 살펴볼 건데요.
부동산의 재개발 강의 2019년 리뉴얼 버전이 나왔습니다. 재당첨 제한, 분양 자격 제한, 재개발 조합원지 양도 금지 규정 등 재개발 투자에 있어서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재개발 재추진구역, 일몰제 등 재개발 투자를 고민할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을 중심으로 2019년 강좌를 다시 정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